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저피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피자는 그, 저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 사람, 저 사람 이런 뜻이죠. 저라는 것은 자기의 어떤 낮춤 말입니다. 그 사람 자신, 자기라는 뜻이죠. 자신을 낮추는 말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조금 걸어갈 척자가 있고 여기 가죽 피자가 있습니다. 자, 이 가죽 피자에 보면 십자가가 보이죠. 하나님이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이 하나님이시면서 징계를 받으셨을 때 하나님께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는 모습이 보입니까? 그분이 피골 상접한 상태에서 십자가에 달려 계신데 그 옆에 보면 인자이신 분이 죽으셨다. 이위 하나님이 죽으시면서 십자가에 뚫리셨는데 그 곁에 있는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앉아있다가 조금 걸어가서 신포도주를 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신포도주를 줄 때 해면에 적신 것을 줌으로써 이분이 해달 가죽처럼 되셨다. 성막에 지범자가 보입니다. 성막에 해달 가죽처럼 되셨을 때 그분이 그 사람들이 조금 걸어가서 신포도주를 주고 있는 거죠. 그 사람들 왔다 갔다 가다 오다 이런 뜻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왜 저피자인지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위 하나님이시죠. 인자이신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에서 사람들에 의해서 에워싸였다는 거죠. 군사들에 의해서 그들이, 자, 이 사람들이 있었죠. 십자가 옆에 사람이 서 있는 것이 보이십니까? 그들이 십자가에 수족을 찔러서 팔다리라는 뜻이죠. 예, 팔다리 지자가 되는 것입니다. 찔러서 달리시고 그분이 그 수족이 못에 박혀가지고 지탱되어진 못에 지탱지어서 가죽처럼 달리신 거죠. 성막에 가죽처럼 달리셨던 거죠. 붉은 물들인 수양 가죽처럼 해달 가죽처럼 뒤곤 가죽처럼 달리신 거죠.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고 속전의 대가를 지불하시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징계를 받으시는 이유는 뭡니까? 우리에 대한 그 속전을 지불하기 위해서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셔서 가죽처럼 되셨을 때 이 사람들이 상한 모습을 보고 가죽만 남은 사람을 보고 멸시하게 되었다고 이사야 53장이 이야기했죠. 그가 고운 모양도 없고 그래서 그 피가 되는 겁니다. 그는 고운 모양도 없었다. 가죽처럼 돼 있었다. 그분이 왜 가죽처럼 됩니까? 우리에게 가죽 옷을 입히시기 위해서 그렇게 된 것입니다. 피골 상접한 상태에서 그가 고난을 받으심으로 뼈가 이렇게 셀 수 있을 정도로 되셨다는 거죠. 자, 그분이 대가를 지불하시기 위해서 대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죽으실 때에 곁에 제자들이 그 옷을 나누고 가를 지자가 됩니다. 성전을 짓는 자여, 네가 성전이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전이냐, 네가 이렇게 그 십자가에 수족이 찔려가지고 달려 있는데 네가 성전이냐 하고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면 자기를 구원하고 내려오라. 자기가 아까 저라는 뜻이 자기 낮춤말이라고 그랬죠. 그 사람 자신 이런 뜻이 말입니다. 그래서 같은 말이죠. 구원하여 내려오라 이렇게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가 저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그 사람 자신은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 왕이로다. 내려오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였도다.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다고 조롱하고 있는 거죠. 하고 모두 희롱하였습니다. 조롱하였습니다. 비방하였습니다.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에 덮다는 거죠. 하나님이 임하실 때에 어둠이 장막처럼 임했다는 거죠. 그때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나는 사람이 아닙니다. 벌레와 같습니다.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죠. 그분이 가죽만 남아있는 예수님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옆에 사람들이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저가 남은 구원하실 때 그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셔야 됩니다. 자, 용사처럼 크게 그분이 소리치셨습니다. 해산하는 여인처럼 부르짖으셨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달려가서 조금 걸어갈 척자가 되는 거죠. 자, 여기 사람 인자가 보이죠. 사람이 조금 걸어갔다는 거죠. 예수님이 죽으실 때에 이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가지고 조금 걸어갔다는 거죠. 갈 때에 그 해면을 깨어서 이분이 가죽처럼 되어 있었을 때 그 바다 밑에 있는 그 듀곤 가죽처럼 되었을 때 해면을 적셔가 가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네가 깊은 바다 물 아래에 있다. 너 자신을 구원해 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피골 상접해 주셔가지고 성막의 해달 가죽처럼 붉은 물들인 수양 가죽처럼 되셨을 때 그들이 해면을 적셔서 달려갔다. 그래서 그들 그러면서 말합니다. 그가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고 조롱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야 됩니다. 고운 모양도 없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 없이 가죽만 남아있는 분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 그분이 가죽이 되셨습니까? 우리에게 가죽 옷을 입히시기 위해서 그분이 가죽처럼 되신 거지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합니다. 아버지 손으로 나를 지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붙잡아 주시고 나를 깊은 물에서 구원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다시 크게 소리치시고 운명하셨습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면 기쁘신 뜻을 손으로 성취함으로 휘장이 둘로 찢어졌다, 갈라졌다, 가를 찢자가 됩니다. 군사들이 그 된 일을 보고 그 일을 보고 그 피가 됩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사람들이 조금 걸어갔던 사람들이 이분을 보고 여기는 사람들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인자가 이 땅에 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을 보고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저가 남은 구원하실 때 자신은 구원할 수 없다, 자기는 구원할 수 없다는 그 사람들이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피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53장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그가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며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기뻐하신 뜻을 이룸으로 내가 나의 붙드는 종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고 내가 내 손을 잡아 보호하며. 이 자꾸 손이 나옵니다. 손을 가지고 그 십자가의 달심을 보호할 것이다. 그 피가 되는 것입니다. 예, 저는 아까 자기를 낮추는 말이라 그랬죠. 똑같은 말입니다. 오른손으로 기쁨을 해서 건지실 것이다. 이 가죽이라는 것은 어떻게 됩니까? 물결 밑에 있는 것입니다. 해달 가죽이라는 것이죠. 물 밑에 내가 있습니다. 아버지 오른손으로 구원하여 주십시오. 예, 그래서 가죽 피자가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옆 사람들이 조금 걸어와서 초를 마시게 하였다. 똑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 피, 그 피가 됩니다. 자, 피, 알을 보십시오. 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니 북방 임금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고 창과 같은 그 화살과 같은 비난을 할 때에 이분이 십자가에 달리셔가지고 아버지 나는 가죽처럼 되었습니다. 피골상접한 사람처럼 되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북방 임금이 말씀을 하고 계시죠. 아버지 오른손으로 구원하십시오. 그들은 나에게 초를 먹이는 자들입니다. 아와 피가 구분이 되죠. 대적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피아 식별하라. 그러니까 그들과 나를 구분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 피아 이런 뜻이 되는 것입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